우리 인식 안에 있는 마음이라는 것이 어떤 거예요? 산 위에서 보는 것과 골짜기에서 보는 것이 틀리다. 무연의 입장에서 보면은 진위를 판단할 수 없어요. 하지만 십이연계 측면에서 보면은 능가경의 부처님이 자심현량, 나의 마음이 어, 현재 드러나고 있는 것이다. 이렇게 말하는 자심현량의 마음으로 보면은 이 인식의 범위 안에서 판단하는 것은 옳지 않죠. 자심이라는 것은 현량되지 않으니까 드러날 수 있을 뿐이지 현량된다라는 것은 아니에요. 우리가 그것을 판단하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물의 무소부재성이 드러났다라는 것이지 그게 옳다 그르다, 어, 물은 이슬이야 눈물이야 이렇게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. 자, 그렇지만 식정의 위치에서는 어때요? 맞죠? 식정의 위치, 인식의 범위 안에서는 식, 이 판단으로 이 그 위를 정하는 것이 맞죠. 인식의 범위 안에서는 어, 맞다라는 거. 이체 측면에서는 그러죠. 하지만 일이 되어가는 측면에서는 세상에 위가 있기 때문에 단계가 있고 어, 우리의 그 업식의 쌓임과 성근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중생심이라고 말하는 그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공부해야 하는 어떤 방편도 다르게 펼쳐진다라는 위치에서 보면.